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날을 허락하셨는데요. 새로운 날에 걸맞는 새로운 은혜로 오늘 하루 우리 인생을 지켜줄 줄 믿습니다. 오늘은 분별의 지혜라는 제목을 가지고 빌립보서 1장 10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10절과 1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예, 바울은 계속해서 빌립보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기도하는데 뭐라고 이야기하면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다르게 말하면 분별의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분별할 수 있도록 선한 것들이 무엇인지 옳은 것이 무엇인지 잘 분별할 수 있도록 위에서 기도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괴테라는 분이 계세요. 그분 같은 경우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 때 얼마나 빨리 가느냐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방향이고, 이 방향을 분별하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사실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너무 늦게 가서 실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때로는 너무 빨리 가서, 오히려 빨리 가서 실패하는 경우도 있어요. 잘못된 방향으로 열심히 빨리 가보십시오. 그럼 더 큰 실패를 낳게 되는 거죠. 대표적인 예가 히틀러가 아닐까 싶어요. 히틀러가 얼마나 뛰어난 대중연설가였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뛰게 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가 잘못된 방향으로 사람들을 인도했잖아요. 이런 면에서 우리가 방향을 모를 때는 차라리 늦게 가는 것이 나을지도 모릅니다. 그만큼 인생에 있어서 무엇이 옳은지, 정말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 무엇을 선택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분별하는 지혜, 그것만큼 중요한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도 뭘 위해서 기도한 거예요? 빌립보 교인들 위해서 정말 이들이 정말 옳은 것이 무엇인지, 선한 것이 무엇인지, 바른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해달라고 분별의 지혜를 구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렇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분별의 지혜를 얻을 수 있을까요? 아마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은 이 분별이라는 단어가 갖고 있는 용례, 이 분별이라는 단어가 쓰였던 용례들을 중심으로, 쓰였던 실제 예를 중심으로 몇 가지 이야기를 좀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원래 이 분별이라는 단어는 위조 지폐, 이 위조 지폐를 감별할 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짜 돈이 있는데 또 가짜 돈이 있잖아요. 이런 가짜 돈을 구별할 때 이렇게 쓰는 단어가 이 분별이라는 단어예요. 그럼 여러분 이 위조 지폐, 그러니까 위조 지폐도 감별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위조 지폐 감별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이 위조 지폐가 위조 지폐인지 알아낼까요? 위조 지폐 감별사들이 늘 하는 훈련이 있대요. 그건 뭐냐면 진품, 진짜 돈을 늘 만지고 보고 익숙하게 한대요. 그러니까 진짜가 완전히 익숙해지다 보면 위조 지폐를 딱 보이면 이렇게 나타나면 사이에 끼어 있으면 딱 발견하는 거죠. 우리가 생각엔 위조 지폐를 잘 분별하기 위해서는 위조 지폐에 대해서 연구할 것 같은데 그게 아니에요. 오히려 진품에 대해서 더 연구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참 공감이 됐어요. 사실 우리가 이렇게 말씀 배우는 일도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배워야 돼요. 뭘요? 진리를 배워야 돼요. 내가 어떻게 옳은 것을 잘 분별할 수 있을까? 그러기 위해서는 평소에 우리가 옳은 것, 진리를 잘 분별하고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배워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아침 묵상하고 매일 이렇게 말씀 배우잖아요. 말씀을 읽잖아요. 그럼 이것이 쭉 쌓이다 보면 삶의 순간순간에 아, 이건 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들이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말씀에 익숙해져 있다 보면 말씀으로부터 어긋나는 것들을 본능적으로 느끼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잘 분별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필요한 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배우는 거예요. 진리를 계속해서 배우는 거예요. 옳은 것이 무엇인지 계속해서 배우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우리가 삶의 선택의 순간에 있어서 잘못된 것을 분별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이 분별이라는 단어는 언제 쓰였던 단어냐면 제사 때 쓰이는 단어예요. 제사 때. 제사 때는 뭘 하냐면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이 제물을 드리는데 이 제물을 율법이 정해놨어요. 제물로 사용해야 될 동물은 어떤 모양, 어떤 것, 어떻게 규정을 다 지어놓은 거예요. 그럼 내가 동물이 있잖아요. 새로운 동물이. 그럼 이 동물을, 제물로 쓸 동물을 이 율법과 비교해 보는 거예요. 율법에 비춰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는 거예요? 잘못된 것을 찾아내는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우리가 분별을 잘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끊임없이 비춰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앞서 그런 얘기를 했죠. 우리 분별을 잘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을 배워야 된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데서 멈추면 안 돼요. 이 말씀에 내 자신의 모습을 끊임없이 뭐예요? 비춰봐야 돼. 비춰봐야 돼. 그래서 정말 말씀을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나는 그렇게 살고 있는가? 우리 아침마다 이제 아침 묵상을 하잖아요. 아, 아침에는 이렇게 분별의 지혜를 너희가 구하라, 기도하라 그랬는데 나는 정말 분별의 지혜를 기도하는 사람인가? 분별을 잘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인가? 이렇게 말씀에 일단 말씀을 배워야 돼요. 그런 다음에 뭘 해야 돼요? 말씀에 자신의 모습을 끊임없이 비춰봐야 돼요.
율법의 제물을 이렇게 내가 준비한 제물을 비춰보는 거, 말씀 비춰보는 거죠. 그리고 이 제물이란 단어는, 이 분별이란 단어는 또 언제 나오냐면 경영이란 단어에서 나왔어요. 경영. 경영이란 단어와 똑같은 단어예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경영은 뭐냐? 그런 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경영은 중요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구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분별한다는 건 뭘까요? 그것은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을 구별하는 거예요. 스티븐 코비 박사가 그런 책을 썼어요. 뭔 책을 썼냐면 소중한 것을 먼저 하라 라는 책을 썼어요. 소중한 것을 먼저 하라. 왜 이런 책을 썼을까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너무 낭비가 심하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을 열심히 사는데 결국엔 뭐예요? 남는 게 없다는 거예요. 왜 그래요? 우리가 소중하지 않은 것, 시급한 것, 필요 없는 것, 이런 것들에 너무 인생을 많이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것을 먼저 하는 습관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참 공감이 됐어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야 되잖아요. 하루를 살 때 어떻게 하면 분별을 잘하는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무엇보다도 소중한 것들이 뭘까 고민을 좀 해보세요. 내 인생에 있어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그것들을 고민을 하고 그것들을 선택할 수 있을 때 정말 우리는 그랬을 때 우리 인생을 낭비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것. 근데 우리가 이 모든 것 이렇게 이제 분별을 해야 되는데 이 모든 것에 더해져야 될 게 있어요. 그건 뭐예요? 기도예요, 기도. 오늘 지금 바울이 분별의 지혜를 달라 기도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말 순간순간 기도하세요. 하나님, 지금 형편이 이렇습니다. 하나님, 지금 상황이 이렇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기도하세요. 그럼 기도 중에 우리한테 평안을 주고 우리의 마음속에 움직이는 것들이 있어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그것을 쫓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분별의 지혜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사실 분별만큼 소중한 것은 없죠. 그리고 어려운 것도 없어요. 오늘 뭐 우리가 10분 정도 이야기를 나누는데 이걸 통해서 우리가 다 배울 수는 없죠. 하지만 이 분별이라는 단어가 갖고 있는 용례를 중심으로 우리가 좀 어떻게 하면 잘 분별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무엇보다도 하나님 말씀을 배워야 돼요, 여러분. 꾸준히 말씀을 배워야 돼요. 옳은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그냥 느껴지는 거예요. 잘못된 길로 벗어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는 데서 멈추지 말고 조금 자신의 모습을 비춰보세요. 말씀에. 아, 정말 내 삶이 정말 하나님 말씀과 어긋나 있지 않나? 맞게 가고 있나? 비춰보는 습관들 좀 가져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무엇이 소중한지, 소중한 것들 먼저 하는 습관을 가지고 매 순간 선택의 순간마다 좀 기도할 줄 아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하루하루 옳은 것도 분별하며 살아가는 저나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세상 속에 살아가야 되는데 분별의 지혜만큼 우리 인생에 중요한 건 없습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오늘 하루 세상 속을 사는데 잘 분별하게 해달라고. 무엇이 옳은 것이고 무엇이 그른 것인지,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고 내가 하지 말아야 될 일이 무엇인지, 무엇을 선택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 뜻에 합당한 것인지 잘 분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오늘 온종일 정말 살면서 정말 이런 것들을 의심, 뭘 해야 되지라고 궁금해질 수 있어요. 그때 그 순간 기도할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분별의 지혜를 달라고 이 시간 목소리를 같이 기도하고 오늘 하루 잘 분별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같이 한 목소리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임을 믿습니다. 정말 우리가 정말 무엇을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 정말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 무엇이 옳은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잘 분별하여서 정말 인생을 낭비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분별의 지혜를 주시고 또 우리가 무엇이 옳은지 분별되었다면 그것을 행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그래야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인생길, 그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또 세상 속에 살아가야 됩니다. 참 세상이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삼키려고 하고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라도 정말 주님이 주신 능력으로 성령의 은혜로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함께 좀 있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